아이가 단맛만 좋아해서 걱정이신가요? 아마 많은 부모님의 고민이실 것 같은데요. 꼭 아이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누구나 다 단맛을 좋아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나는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밥이나 국수, 감자나 고구마를 즐겨 드신다면 단맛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긴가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요. 단맛, 당에 대한 오해를 먼저 풀어볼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 초콜릿, 음료 안에 들어있는 설탕이나 액상과당은 우리가 단순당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어른들이 즐겨 먹는 밥, 국수, 빵, 떡, 감자, 고구마 이런 것은 복합당이라고 합니다. 이때 잘게 쪼개져서 내 몸에 바로 흡수되는 것은 단순당, 내 몸에 소화하고 흡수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좀 걸리는 것은 복합당입니다. 둘 중에 어떤 당이 건강할까요? 당연히 복합당이죠. 단순당과 복합당을 우리는 탄수화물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탄수화물인데 왜 밥은 안 좋아할까요? 밥은 입에 넣자마자 단맛이 나지는 않잖아요. 꼭꼭 씹어야 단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입에 넣자마자 단맛이 나는 사탕이나 초콜릿에 열광하지요. 태초에 인간은 단맛을 좋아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식물의 독이 쓴맛이라 본능적으로 싫어한 것처럼 반대로 단맛을 내는 당이 에너지를 내니까 살기 위해 좋아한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먹을 것이 넘쳐나는 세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은 없고 칼로리만 높은 당이 우리를 위협합니다. 충치와 비만은 기본이고 아이들의 경우 요즘에 주의력 결핍이나 과잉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요. 더 안타까운 것은 단맛이 담배나 술처럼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하기 때문에 중독되기가 쉽죠. 더 강한 단맛을 원하고 결국에는 다른 맛을 느끼기 어렵게 됩니다. 사탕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에게 밥 다 먹으면 사탕 줄게 하면 잘 먹나요? 물론 한두 번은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가뜩이나 밥이 그저 그런 아이에게 단맛을 보상으로 준다면 밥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 하기 싫은 숙제가 되지 않을까요? 단맛만 더 특별해지죠.
단맛이 아닌 정서적인 보상을 해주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읽어줄 수도 있고요. 놀이터에 가서 신나게 놀 수도 있습니다. 밥을 다 먹으면 아주 재미있는 놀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아마 밥을 다 먹지 않고는 못 배길걸요? 감자는 맛이 워낙 담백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버터에 구워 먹거나 삶아서 으깬 감자를 마요네즈에 버무리기도 하고요. 기름에 튀기면 풍미가 더해져서 더 잘 먹기도 합니다. 특히 햄버거 세트에 나오는 감자튀김, 감자칩 과자는 짭조름한 맛까지 더해져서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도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카레나 짜장, 국이나 찌개, 어떤 요리에 들어가도 잘 어우러지지요. 감자 자체는 입맛을 사로잡을 만한 그런 강력한 맛은 아니지만 질리지 않고 무난한 맛입니다. 그게 바로 감자만의 매력이죠. 감자는 대표적인 탄수화물 식품입니다. 밥이나 빵, 떡과 바꿔 먹을 수 있는 곡류이기도 하거든요. 밥이랑 한번 비교해서 감자를 보면요. 감자 한 개가 밥의 한 3분의 1 공기하고 같은 열량을 냅니다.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열량이 높으니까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밥을 잘 먹지 않는 아이에게는 효율이 좋은 에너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비타민C도 풍부한데요. 비타민C는 조리하면 대부분 파괴되는데 감자의 전분 성분이 비타민C를 이렇게 보호해 주거든요. 익혀도 쉽게 파괴되지 않으니까 다양한 조리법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밥 대신에 먹어도 되는 감자지만 감자에는 아이들의 성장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밥만 먹지는 않잖아요. 반찬도 같이 먹으면서 영양분을 골고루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는다면 식사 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은 아이와 함께 완전 단백질 식품인 달걀에 이렇게 감자를 곁들여서 영양 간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잘 쪄서 따뜻하게 식힌 감자를 냄새도 맡아보고 껍질도 까보고 주먹으로 이렇게 으깨볼 거예요. 사탕이나 초콜릿보다 훨씬 덜 달지만 오감으로 느낀 감자가 친숙해지지 않을까요? 또 자주 먹다 보면 맛있는 음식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감자네. 우와, 감자가 여기 이렇게 딱.
커피 먹어도 되는 거야?
오, 먹어도 되는 건데 아직 이건 안 삶은 게 있어.
뭔데?
얘는 좀 차갑다. 어?
무슨 냄새지?
무슨 냄새지?
안에 뭐 들어있?
안에 뭐 들어있지? 소리가 들리나?
안 들리네.
들려? 안 들리네.
이거 공 같아, 공.
공 같아. 그럼 이렇게 공 같으면은 공처럼 굴러갈 수도 있나? 껍질 다 벗겨보는 거야, 승균이? 선생님도 같이 한번 벗겨볼까? 응? 껍질을 벗기니까 아까 냄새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
응.
이 감자는 먹으면 어떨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승균이 달걀.
왜 안 깨지는 거야?
우리 이거 껍질을 승균이 많이 까봤지? 달걀 한번 까볼까? 우와!
왜 깨졌네.
우와!
근데 여기 안 누른다도 있어.
네?
여기 누른다 있어.
오! 오, 맞아. 노른자도 있어.
뭐 먹어보는 거야?
이렇게 잘라볼까? 오, 우와! 우와!
이거 하얀색도 있네.
오, 이건 흰자. 이 노른자를 빼서 흰자만 따로 놓을까 봐.
뺐어.
여기다가 놓아주세요. 분명히 계란은 두 개였는데 반으로 나눠서 노른자를 꺼내니까 노른자가 몇 개가 됐어?
하나, 둘, 셋, 넷.
4개. 흰자 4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우리는 이번에는 이 노른자하고 이 마요네즈하고 같이 또 섞어볼 거야. 일단은 마요네즈를 넣기 전에 우리 계란을 먼저 이렇게 부셔야 돼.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톡 찍어줬네.
응? 찍었네.
맞아라. 톡톡톡톡 톡톡톡톡. 짜잔! 아까 우리 껍질 깐 거.
간다?
감자.
응.
얘도 너무 커서 달걀 노른자처럼 이렇게 으깨볼 건데, 여기에 비닐이 있어. 여기다 넣어볼까? 너무 커서 여기에 넣어서 우리가 같이 으깨보자. 생선이가 넣어주세요. 자,
너무 큰데 어떻게 나와?
으짜. 들어갔네. 감자를 한번 으깨볼까?
얘도야.
꾹꾹 눌러. 눌러볼까? 우와,
무사다.
뜯어졌네.
자, 우와, 위에까지 올라갔네.
응. 근데 여기가 조금 없어졌네.
거기도 한번 보내줘 볼까?
응.
감자 그쪽으로 갈 수 있게끔. 마요네즈 여기 달걀 노른자에 넣어줄까? 넣어주고.
섞을 거야?
네. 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에 넣어볼까? 감자랑 또 다 섞어보게. 자, 승균이가 넣어주세요. 자, 또 반 섞어주세요. 어?
올라가졌다.
오, 올라가졌다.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졌
달걀이 들어가서, 승균아, 선생님 여기 비닐을 조금 잘랐어.
거야? 눈 조금 나와.
오, 나온다.
응?
어?
응?
어?
아니.
나왔네. 이제 여기다 한번 짜볼까? 어떻게 나오는지? 승균이랑 같이 해볼까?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에 가득 찼네.
네. 응.
여기에다가도 한번 넣어볼까?
같이 먹는 거야?
자, 승균이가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여기에 이제 당근이랑 우리 브로콜리를 이렇게 올려볼까?
이제 붙을 거야.
올려볼까?
어떨 거야?
파프리카를 꽂아서 자, 꽂아줄게. 승균이가 해볼 거야? 응.
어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예쁘게 있네.
예쁘게 됐네, 진짜. 승균이는 노란색을 꽂았고 선생님은 빨간색 파프리카를 꽂았어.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요.
우와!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이스크림 같아, 진짜.
응. 근데 뭐.
그래, 자. 파프리카는 정말 달다. 물도 나와.
응?
씹으니까 물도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아삭아삭?
파프리카는 아삭아삭하나 봐. 자. 한 입에 다 넣었어?